인형 엄마 하자. 엄마 주세요. 어머, 엄마 주세요. 주세요. 안 돼요? 에이, 나 하자, 나 하자, 나 하자, 나 하자. 어머. 구찌 또 욕심 부리는구나. 응? 꾸꾸지 인형 주세요. 꾸꾸지 인형 주세요. 인형. 인형 엄마 하자. 인형 엄마 하자. 인형 주세요. 인형 주세요. 인형 주세요. 어, 이거 나 하자, 나 하자. 같이 놀자. 안 돼. 안 돼, 꾸꾸지야. 응. 꾸꾸지야, 인형 주세요. 어머머머머, 토끼 아프겠다. 아이고, 토끼 이제 재우자, 꾸꾸지. 그만. 어머나, 어머나. 엄마 주세요. 응? 아이고, 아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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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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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서워라. 어이구, 무서워라. 꾸꾸지, 왜 이렇게 화났어? 어? 왜 이렇게 화났어? 꾸꾸지야, 꾸꾸지야. 맛있는 거?